다시 한번 갈게요. 돌리다가, 아 잠깐, 어 왜 이렇게 걸리지 오늘? 돌리다가, 아씨 왜 이렇게 걸려 오늘. 편집 알아서 잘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롱보드 라이더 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지영의 치트키 박형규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당신의 트릭 팁으로 어... 현규랑 저기 누구냐?
철현
<laughs> 철현이한테 노컴빅스핀을 <laughs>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뭐 지금 바로 보시죠. <laughs>
아, 너무 날로 먹는데 이거. <laughs> 네, 노컴, 뭐? <laughs> 노컴빅? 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것도 굉장히 쉬워요. 뭐 shove it이나 pivot 조금 할 줄 아신다 하는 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난이도 있는 트릭, 약간 초급에서 중급으로 넘어가는 그런 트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안 어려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피봇만 조금 어, 자기가 약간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금방 하실 수 있고, 그냥 보통 노컴플라이 트릭은 보드를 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타는 타이밍, 그거를 몸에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나하나 차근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레귤러고요. 진행 방향 이쪽으로 봤을 때 설명해 주세요.
아 근데 이제 내 스탠스 알잖아. <laughs> 일단 저는 레귤러고요. 진행 방향 이쪽으로 했을 때 어, 뭐 발 위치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킥발 맞춰서 밟아주시면 되고, 뒤에 발은 그냥 휠 베이스 중앙 밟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피봇을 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연습할 때 모든 nollie 트릭은 피봇을 천천히 천천히 하다가 이제 뭐 킥을 차거나 발을 빼는 그런 연습이 먼저 돼야 돼요. 정말 별거 없습니다. 피봇을 천천히 하다가 보드가 이렇게 돌 거예요. 딱 구십 도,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 됐을 때, 자, 발이 이렇게 돼 있겠죠? 이 상태에서 정말 그냥 발에 힘 빼고 이 베이스에 있는 발을 그냥 툭 떨어뜨려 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삼백육십 도가 들어서 이쪽으로 옵니다. 보여드릴게요. 피봇을 하다가 그냥 발을 툭 뺀다. 다시 한번 갈게요. 피봇 돌리다가, 아 잠깐, 피봇 돌리다가, 아 어렵지 않은데 계속 실패하고 있죠? 어, 왜 이렇게 걸리지 오늘? 자, 자, 피봇을 돌리다가 그냥 발만 툭 빼면 얘는 삼백육십 도가 돌아서 바로 내 옆으로 옵니다. 요거를 뒷발로 먼저 잡고 올라타는 거예요. 네. 자, 요게 가장 기초. 발에 힘을 처음에 줄 필요가 없고요. 피봇을 천천히 돌리다가 딱 봤을 때 구십에서 백 도 사이가 됐어. 그때 그냥, 그냥 길 걸어가다가 그 턱 있잖아요. 그냥 턱 내려오는 것처럼 그냥 툭, 그냥 무심하게 힘 빼고 툭 하면 얘는 알아서 돌아요. 그거를 뒷발로 잡고 탑니다. 일단 이 연습을 많이 해두셔야 돼요. 많이 해두셔서 돌리는 거 익숙해 주시고 타는 타이밍을 조금씩 빨리 잡는 거예요. 네. 조금씩 빨리 잡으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탈 수 있고, 이제 계속 타이밍을 빠르게 잡다 보면은 내가 발을 내리는 것보다 데크가, 보드가 돌아서 여길로 오는 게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똑같아요. 그냥 툭 내려왔다가 살짝만 탁탁 끼워주면 됩니다. 네. 자, 이 타이밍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똑같이 힘 빼고, 네. 다, 다시 똑같이 힘 빼고 툭, 툭. 아주 쉬워요. 네. 자, 굉장히 쉽습니다. 피봇 천천히 하다가 그냥 발을 무심하게 툭. 킥발에 힘줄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 베이스에 있는 발만 툭 내려놓으면 보드는 삼백육십 도 알아서 돌고, 그거를 뒷발로 잡아서 탄다. 근데 여러분이 원하는 건 이런 노빅이 아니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노빅은 데크가 조금 뜨는 거. 다시 한번. 데크가 뜨는 거. 아, 요런 식으로. 자, 요거는 어떻게 하느냐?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알려준 방법으로 하면은 보드가 그냥 바닥에서만 삼백육십 도가 돌아요. 근데 요건 멋이 없잖아. 요건 하기 싫잖아. 대신에 요 타이밍, 타는 타이밍을 계속 연습하시고 어느 정도 내가 좀 성공률이 나온다 그럴 때는 똑같이 하시되 킥발에만, 킥발에만 살짝 요 발을 떼주면서 툭 수직으로 차주는 거예요. 땅과 수직으로 이 발을 떨어뜨림과 동시에 요 킥발을 살짝만 수직으로 툭 차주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 세게 찰 필요도 없고 그냥 옆에 사람 툭 미는 느낌? 음. 정말 살짝만 해줘도 얘는 어느 정도로 뜹니다. 물론 킥발에 힘을 주고 팝을 정확하게 준다고 하면은 더 높게 뜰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문제는 타는 타이밍이 달라져요. 예. 높게 뛸, 보드가 체공이 높아질수록 타는 타이밍은 느려집니다. 그래서 발을 툭 했을 때 한참 기다렸다가 타닥 타야 돼요. 예.
뭐 이렇게 뭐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근데 뭐 고작 노빅에 뭐 이거를 그럴 거면 차라리 노컴 bigger를 하시는 게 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노빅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뛰고 랜딩을 하는 순간에 몸이 후경으로 빠지는 분들이 있죠. 보드가 내 원래 위치보다 더 멀리 가서 킥을 밟거나 아니면은 피벗을 하면서 딱 했을 때 어깨가 같이 안 돌아가는 분들, 예. 어깨가 안 돌아가고 발로만 하고 이 상태에서 탈라니까 자연스럽게 후경이 나요. 예. 요 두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되고, 처음 노빅을 할 때 찼는데 덱가 뒤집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요 엄지발가락 요 앞쪽에다가 힘을 너무 많이 준 거예요. 그래서 뭐 엄지발가락 쪽에 힘을 빼시든가 아니면은 본인 스타일에 맞게 뭐 발 위치를 뭐 조정을 해보시든가 뭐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는다든지 아니면 일자로 놓는다든지 뭐 요거는 본인이 편하신 대로 예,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또 많이 실수하시는 거, 보드를 삼백육십 도를 돌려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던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던져요. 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못합니다. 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피벗 천천히 하다가 구십 도, 백 도 요 사이에서 발을 그냥 툭 무심하게 그냥 툭 예, 놓고 잡고 타고, 중요한 건 타이밍 연습, 요거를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킥 살짝만 툭 치는 거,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멋있는 노빅을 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보드 타고 요리하는 뽀요입니다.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노컴빅스핀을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우선 하는 스타일을 두 가지를 우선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낮게 하는 버전이에요. 낮게 깔리는 버전. 한 번 더 낮게 깔리는 버전. 이번에는 제가 자주 하는 팝을 쳐서 높게 띄우는 버전으로 해볼게요. 굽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 킥의 모양과 발의 모양을 똑같이 둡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안으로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는 이 킥이랑 발을 딱 맞춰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발가락이나 뒤꿈치가 아닌 발 전체 면적에 힘을 줘서 모두 골고루 힘이 들어가게 해야 돼요. 킥 전체 면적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가다가 이런 식 구십 도를 돌리고, 근데 데크 가운데 있는 발이 데크 위에서 뛰는 느낌이 아니라 내려온다는 느낌? 걸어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 킥발이 뒤로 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뒤로 향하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사이드에 걸려서 플립이 먹어요. 그래서 데크에서 내려오고 무릎은 항상 수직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구 대 일 정도로 무게중심을 주시고 내려온 다음에 킥에 있는 발은 수직 위로. 그 다음에 킥발을 최대한 빨리 들어주셔야 돼요. 내려온 다음에 킥발이 계속 붙어 있으면은 제 킥에 있는 발을 타고 보드가 돌아서 이쪽이 맞아요. 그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올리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노빅 연습할 때 이쪽을 되게 많이 다쳐요, 사람들이. 그게 다치는 이유가 내려왔는데 내 발이 안 올라가서 타고 돌아서 다치는 거니까 피봇은 천천히 하되 내려왔을 때 무릎은 바로 들어주셔야 돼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빅을 랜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피봇을 구십 도 돌려야 된다고 했죠? 피봇을 구십 도 돌렸을 때 이때부터 내 시선은 반대쪽 킥에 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상태에서 내려오고 무릎을 들면 이쪽 킥이 돌아와서 이 발로 저희가 랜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앞에만 보고 있으면은 어디로 보드가 오는지 정확히 볼 수가 없어서 랜딩하기가 힘들어요. 내가 구십 도 돌렸을 때 내 시선이 반대쪽에서 내려오고 이 킥을 따라가다가 들고 있던 발로 오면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올라갈 때 바로 반대쪽 다리로 무게중심을 옮기면서 어깨까지 돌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뛰어서 랜딩하기가 어려우시니까 돌려서 오는 거 확인하고 잡고 그 다음에 올라가 주시는 게 안전해요. 돌리고 시선 따라가서 오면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확실하게 내가 잡았다 하면 그 다음 발을 옮겨주면서 무게중심과 어깨를 같이 옮겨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현규랑 철현이한테 노컴빅스핀을 배워보았습니다. 뭐 간단하게 요점 정리 한 번만 해주시죠.
피봇을 정확하게 구십 도까지 돌리는 거 첫 번째. 근데 두 번째는 내려오고 나서 킥발을 수직 위로 올리는 거.
응?
세 번째는 이제 삼백육십 도 보드가 다 회전을 했을 때 킥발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기면서 랜딩하는 거. 세 번째. 이 세 개가 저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현규, 현규는 <laughs> 주, 주의해야 될
네, 요겁니다. 네, 요거고, 어,
형 이러려고.
점?
네, 주의해야 될 점.
어.
영상을 주의 깊게 보세요. 예. 뭐, 딱히 주의할 거는 없을 것 같고, 뭐 설명 이거 영상 분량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예.
네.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보고 자기 전에 한번 보고, 뭐 그렇게 어려운 트릭은 아닙니다.
맞아요.
예. 되게 한 초중급 그 정도, 예. 어렵지 않은 트릭이니까 그, 예.
중하 정도 난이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정강이 많이 부딪힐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거 조심하시고, 두 번째로 올라탈 때 이제 몸이 좀 후경나서 뒤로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방 합니다. 이것도.
음,
겁만 안 먹으면 진짜 금방이에요.
맞아요.
저는 노빅도 못하는 사람이랑 겸상 안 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안녕.
음, 눈뽕.
<laughs>
이제 노빅이 잘 된다 하면 노빅을 공중에서 연속으로 두 번도 가능해요. 하는 걸 그대로 툭! 아이고! 가서 그대로 툭! 어? 어? 망했다.